안녕하세요. 의무경찰 백과사전 1부를 정식으로 시작합니다. 시험에 합격한 이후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부분은 육군훈련소와 경찰 자대 배치인데요. 인생에 있어서 처음 경험하는 곳이고 누구나 말로만 들었지 4주 동안 직접 체험해본 적은 없기 때문에 약간의 두려움과 호기심 등 여러 생각이 드는 건 당연한 일일 겁니다. 오늘은 제가 논산 첫날에 무엇을 했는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입대를 앞둔 분들은 상상을 해봅시다. 가족과 함께 혹은 친구들, 형제나 선후배들과 함께 논산으로 많이들 오죠. 보통 오후 2시라면 시간이 점심 식사 시간 이후기 때문에 근처에서 식사를 하고 오실 텐데요. 전날에 오셔서 민박에서 주무시는 분들도 종종 있습니다. 참고로 차 타고 오시는 분들은 늦게 가면 안에서 뒤로 삥 돌아 세우게 합니다. 차도 어림잡아 수백 대 이상이고 언덕 너머 더 있었는지는 기억이 잘 안 나지만 문 앞부터 중간중간 빨간 봉을 들고 호루라기를 불면서 군인들이 통제를 해줍니다. 마치 마트처럼 말이죠. 자, 그럼 들어갔습니다. 여름이라면 엄청 더울 테고요. 겨울이라면 바람이 많이 불겠죠. 내려서 걸어갑니다. 주차 위치에 따라 다른데 사람의 직감이라는 게 있잖아요. 사람들이 한 방향으로 쭉 갑니다. 마치 좀비 떼처럼 방향이 보여요. 이정표도 중간중간 있고 하니까 크게 걱정하실 부분은 없습니다. 가다가 PX도 있고 정자도 있고 의자도 있고 화장실도 있고 입영 심사대까지 가는 건 10분 내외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PX에서 이것저것 구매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미리 준비해 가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중대마다 소대마다 반입 가능한 물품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것까지 된다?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기가 곤란합니다. 나중에 특집편에서 다룰 수 있다면 이것까지 허용됐었다랑 이거 가져가면 좋았겠더라 이런 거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면서 조각상들도 있고 아직까지는 실감이 잘 안 날 수도 있습니다. 개인차가 있겠지만 담배 피우시는 분들은 앉아서 3개, 4개 연속으로 피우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참고로 입소하게 되면 휴대폰, 담배 등은 사용 금지입니다. 2시부터 해서 이런 운동장에 사람들이 모입니다. 2시 전부터죠. 가족, 친구, 사람들로 운동장 주변을 쭉 둘러싸고 마치 초등학교 입학식이 생각날 수도 있어요. 변한 게 있다면 머리 길이?
2시 한참 전부터 많은 사람들이 줄을 섭니다. 눈치껏 사람들 많이 서 있다 싶으면 그때 가서 줄 서도 됩니다. 굳이 여름에 더운데 혹은 겨울에 추운데 미리 가서 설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는 애국가, 경례 자세, 중고등학교 수련회에서 많이 해보셨죠? 리허설 같은 거. 여기 계단이고요. 나중에 부모님이나 친구들로 가득 찹니다. 근데 공익 형아들이랑 의경이랑 의무소방이랑 기타 다 섞여 있어서 위치 파악 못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매번 같은 경우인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이렇게 기억합니다. 3번이 의경 쪽? 저는 조금 늦게 간 편인데 그래도 1시 50분인가 40분인가 이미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앞에서부터 쭉 섰던 것 같아요. 1번 다 차면 2번, 3번 이런 식으로. 그리고 왼쪽은 1번의 앞에서부터 다 차면 이렇게 뒤로, 그리고 왼쪽은 공익형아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몸무게가 조금 나가시는 분들이 몇 분 계셨던 것 같거든요. 여기 가운데가 이제 중인지 대위인지 소령인지 이게 계급이 그렇게 높진 않은데 이제 마이크 잡고 애들 조용히 시키고 자리 잡게 하는 거고, 이 사이사이로 조교들이 위치를 잡아줍니다. 가끔씩 대열 안으로 들어와서 떠드는 친구들이 있으면 앞에 봐라, 여기 놀러 왔냐, 기타 등등 이제 다들 예충 예상은 가시죠. 겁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어차피 계속 볼 얼굴들도 아니고 그래도 비위는 맞춰주세요. 저는 여기 섰습니다. 2시 가까이 돼서도 몇 명 오더라고요. 늦을수록 눈총은 더 많이 받습니다. 암묵적으로. 이렇게 제 뒤로 또 쭉 섭니다. 인원은 굉장히 많아요. 몇 천 명? 더 되나? 저희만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잘 기억이 안 나네요. 리허설 끝나면 중령인지 대령인지 더 높은 계급이 저 단상 위에 의자에 와서 마이크 넘겨받습니다. 그리고는 다들 아시죠? 국기에 대한 경우 리허설 때 했던 거를 선서에서 2018년 누구누구, 2019년 누구누구 누구 어쩌고 저쩌고 그러다 보면 30분 정도 흐릅니다. 이제 부모님들한테 인사하고 운동장을 한 바퀴 돕니다. 이렇게 많은 인원이 쭉 돕니다. 부모님들은 마지막으로 행진하는 자식들 사진 찍고 친구들은 멀리서 빠이빠이 하고 가는 거죠.
팁 하나 드리자면 행진하고 빠지는 곳이 저는 이쪽이었어요. 구경하는 곳으로 가득 차는데 나중에 입대자분을 끝까지 보고 싶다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오른쪽으로 가시면 그나마 마지막 순간까지 볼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서울 의경이라 이쪽으로 빠졌는지는 모르겠는데, 근데 여기서 지역별로 나이별로 공익이냐 의경이냐 별로 또 다 갈리거든요. 이제 쫄병들이 와서 서울 손 들어라, 제주 손, 강원, 충북 어디 어디 다 거기서 이제 걸러줍니다. 참고로 서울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여기서 지원한 지역이냐 혹은 가고 싶은 곳이냐 그때 말이 많았던 것 같은데 시험 본 지역 얘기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어떤 친구는 지역은 이제 대구인지 대전인지 그런데 서울에서 학교를 다녀서 서울에서 시험을 본 거예요. 그래서 어디로 갈지 망설이는 친구가 있었는데 제 기억으로는 시험 본 지역이었습니다. 어차피 나중에 되면 1지망, 2지망 이렇게 원하는 지역을 쓰라는 종이를 나눠줍니다. 그곳에 자기가 원하는 지역을 쓰기 때문에 생활하는 거는 서울 친구들이랑 같이 생활을 해도 자기가 나중에는 원하는 지역으로 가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특히 서울 분들은 분대장 앞에서 침을 뱉거나 뺨을 때려 또는 잘 모르겠지만 웬만하면은 서울을 갑니다. 이렇게 분류가 1차로 끝나면 생일별로 묶어서 강의실 같은 곳으로 들어갑니다. 각자 건물로 이동해서 나라사랑 카드랑 민증 놓고 등록 절차를 거칩니다. 머리 안 자른 애들이나 그런 서류 놓고 온 애들은 한 소리 또 듣습니다. 집으로 돌려보낸다는 얘기도 있었는데 실제로 돌아갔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런 사례도 있다고는 합니다. 당일날 몸 상태 안 좋거나 기타 거기에 해당하는 사유가 있으면 집으로 갈 수도 있겠죠. 여기서 이제 밖으로 나오면 소대, 분대 등이 갈리게 됩니다. 29살과 21살이 같은 곳에 있을 확률은 매우 매우 희박합니다. 이때부터 그럼 각자 대충 중대가 정해지면 중대별로 이제 또 이동을 해서 거기서 분대장, 흔히 얘기하는 거기 복무하는 육군 애들이죠. 조교라 하든 교관이라 하든 그 일병이나 상병 병장 애들이 와서 저희를 키별로 서게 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게 소대 구분이 되고 분대 구분이 되더라고요. 결국 원하는 사람하고 서고 싶어도 이리저리 3, 4회 이상 섞어버리기 때문에 운이 아주 좋은 경우가 아니라면 랜덤으로 편성이 됩니다. 나이는 먼저 분류를 해서 왔기 때문에 거의 동갑내기 아니면 플러스 마이너스 한 살 차이 정도? 심한 경우는 한 분대에 생일 같은 친구가 3명씩 되기도 합니다. 참고로 분대별로 맨 앞번호가 총기함 관리를 했는데 제 당시에는 제가 봤을 때 제일 귀찮아 보였습니다. 바쁠 때는 불쌍하기까지 하더군요. 참고로 방향은 그 반대일 수도 있습니다. 정말 랜덤입니다.